자, 여기는 극동어항 남해에 있는 여수에 있는 극동어항에 왔어요. 그래서 스님 차고 물건을 여기서 실어서 양평을 가요. 양평을 가는데 오늘 기도 마지막 영역이라서 기록하면서 또 영상도 좀 찍고 이렇게 해서 올려줄게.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서 스님이 얼굴 잘 안 찍는데 오늘은 특별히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하고 있다 하고. See you. 마무리 영상. 자, 여행하면서 오늘은 여수 남해 바다에서 자, 모든 인연들이 건강하기를. I love you. 많이 사랑한다. 기운 내세요 모두. 아, 여기는 여수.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선생님
약 300m 앞에서 시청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이 차에서 하는 기도가 거의 끝났어요. 거의 이제 한 5일 남았는데 100일 기도해서 이 화물 쪽에서 볼 거는 다 보고 다 보여주고 그 기도는 다 이루어졌고 이제 이 일을 하면서 지금 이제 약간 축복된 어떤 그런 신이 준 그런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좋은 곳에 여행도 하고 또 대회도 다니고 이제 영상을 좀 찍어서 올리고 이런 부분도 좀 익숙해지고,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은 하루에 루틴도 한 두 건 정도 건수로는 두 번 정도만 일하고 나머지는 이제 활을 쏘고 뭐 약초 캐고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어서 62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관광하고 이런 거. 오늘 물건은 여기서 그 냉동 무슨 수산인데 대왕 수산인가? 냉동을 싣고서 양평을 가요. 양평을 가는데 그 25만원짜리 오다인데 아까 지금 오면서 돌산공원이라는 지났어요. 여수에 돌산공원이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어서 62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그 해양 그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바다에 굉장히 이쁜 영역이 있어요.
잠시 후 로터리에서 유턴입니다.
근데
이어서 63m 앞 우회전입니다.
아우 정말 이쁘다. 뭐 여수 진짜 너무 이쁘네요. 개인적으로. 전에 그 밤바다 와가지고 목포 바다도 구경했는데 목포하고 또 달라. 이 남해 그 아름다움은 굉장히 이뻐요. 그 저기도 케이블카가 바다 위를 가고 그 위에 또 활터도 있고, 예전에 활터 때도 있었는데 커피 한 잔 먹고, 아, 또 이런 영역이 있네. 거의 이제는 그 관광하는 느낌의 그런 부분이 더 많아요. 이게 지금 촬영용 장비를 구입을 했어요. 구입을 해서 지금은 이제 조금 익숙해지게 다른데 커피 한 잔 먹고, 시간이 한 30분 남아 온 게, 그래서 영상을 한번 보여주려고. 여수 바다인데, 이게 공원화 되는데 이런 꽃들이 이게 대전에도 엄청 많은데 조팝나무예요. 조팝나무. 이름이 내가 웃겨가지고 조팝나무인데, 그래서 아 뭐 이거 뭐가 우리 그 애들 좀 그럴 때는 야 이거 족밥이야 이랬는데 그게 그 생각이 나서 막 웃었어. 조팝나무 꽃 얘도 이쁘지. 근데 여수의 이 바다 이거는 또 남해 느낌이 달라요. 바다 냄새도 안 나고, 어떤 서해안은 베릿한 그 바다 향이 있는데 지금 남해는 바다, 또 동해는 막 파도가 막 치는데 여긴 또 파도도 별로 없어요. 잔잔해 바다가. 기분 좋게 낚시하러 가시는 분들이 있네. 여기는 아까 그 돌산 쪽에는 풍광이 좋은데 여기는 이야 배가 정박돼 있는 여수 수협이 있어요. 수협, 건어물, 산, 롯데몰 이런 거 있어서 아, 그냥 잠시 이렇게 걷는 것도 좋네. 이게 오늘은 요 건물에서 그 건물 뒤에 수산물을 냉동을 싣고 양평을 가는데, 또 양평 가서 또 저녁에는 칠곡으로 가서 다시 또 과천으로 오고 계속 예약이 돼 있어요. 내일까지. 그리고 그 다음날 예약은 또 오후에 또 잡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예약이 연속으로 계속 그렇게 되는데, 여수 바다, 여수 밤바다는 이쪽에는 저기 저 배 들어오는데 저기 산 뒤편에 케이블카가 있어요. 케이블카가 있고 돌산대교라고 해서 돌산대교가 굉장히 이뻐요. 거기 야경이 아주 매력이 있어요. 어우, 그 개 두 마리가, 개 세 마리네? 진돗개가 이래 다니는데? <laughs> 뭐지? 목에 저것도 없어. 어우, 쟤들 뭐 경호하듯이, 야, 늠름하네. 개 세 마리가, 아이씨, 진짜 잘생겼어. 야, 주인이 있나? 저렇게 뛰어다니면서. 스님한테 주어지는 특별한 이 기도 마지막에 약간 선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또 모든 일이 다 잘 이루어지고, 일단 몸이 많이 좋아졌다는 거고, 엉치에 있던 어혈이 열리면서 그게 <clears throat> 발목 쪽으로 가서 발목이 굉장히 불편했는데, 허리가 엉치에서 내려가니까 허리가 부드러워지고 힘도 좀 생기고, 근데 대신 이제 발목이 부었다가 그게 좀 반 정도 줄었어요. 약이 절대적이야. 낚시하시는 분들 있네. 낚시에 저기도 저 낚시. 나도 낚시를 근데 바다 낚시 안 해봐서. 저 강아지들 봐. 조그마한 개가 무서워서 짖는 거야, 저게. 진돗개가 네 마리, 세 마리. 따뜻하니까 여수는 저는 야자 같은 걸 심어놨어요.
야, 이 바다 특별하네. 다리가 있어, 이렇게. 바닷물이 보이고. 그 작은 강아지들이 놀래가지고 저기 짖는 거야. 진돗개들은 짖지도 않아. 애들은 뭐 이미 대단한 애들이죠. 개 세 마리가 같이 다니는데, 이런 야자수 이파리 이런 공원은 참 이국적이네. 잘 해놨어. 낚시하고. 아, 풍광이 이쁘다. 아, 개들 노는 거 봐. <laughs> 아, 개들 노는 것도 이쁘네. 강아지들이 지들끼리 장난하고 노는 거야. 아, 참 보기도 좋다. 약간 한국 영역에서 그 평화로운 그런 매력이 있어요. 배가 뒤로 후진해서 나오네. 우리는 바닷가에 안 살아가지고 되게 이국적으로 느껴져요. 전에 마카오 갔을 때도 그 바닷가에, 근데 바람이 틀려요. 여기는 바람이 아주 신선한데 거기는 약간 그 찐득? 아, 찐득까지 아니라 쩐득? 약간 짠내 약간 나면서 그게 약간 뭐랄까 더운 습한데 아주 습하지 않고 약간 습한데 그 바다 향 나는 그런 냄새가 나요. 근데 여기는 아주 쾌적하고, 여기도 괜찮아요. 여기 말고 저기 돌산공원 저 건너편에 꽃피고 하는데 돌산공원인데 그쪽에 케이블카가 다니는 관광지예요. 여기도 나름 관광지인데 여수에 바다. 오늘 이제 이야, 이런 거는 아, 꽃도 이쁘고 다 이쁘게 보여 세상에. 아, 이렇게 귀한 시간을 보내고 계속해서 여행을 다닐 수 있게 인연이 만들어진 그런 모든 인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그게 지켜주는, 보호하는 주변의 모든 인연과 또 신과 보살펴주는 또 차 들어온 인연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인연 때문에 여행하면서 경험하면서 지금 하는 공부는 인연을 관하는 공부를 해요. 그게 모든 인연, 스치는 모든 것들, 바람, 구름, 하늘, 빛, 빛깔, 냄새, 향미촉법, 거기에 사람의 움직임, 사람의 마음의 움직임에 따라 변화되는 것들, 기온에 따라 변화되는 것들, 날씨, 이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큰 의미로 와닿고 좀 유유자적한 인생에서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이럴 때는 세상 일을 잊어요. 이 기도가 잘 돼서 그런가 봐. 세상에 내가 누군지 뭐 했는지 어떤 그 인연의 이런 것보다 현실에 다가오는 게 굉장히, 우와, 진짜 멋지게 생겼다. 와, 강아지, 개, 진돗개가 이런 매력이 있네요. 셋이 노는데 사람을 쳐다보고 짖지도 않아. 조용히 움직여. 개들이 뭐 컹컹거리고 짖어야 되는데 짖지도 않아. 이미 강해. 이미 지들이 강하기 때문에 짖을 필요도 없어요. 아, 이쁘다. 저 노란 게 제일 아래인가 봐. 그리고 맨 왼쪽이 제일 강하고 두 번째가 그 암수인가? 이렇게 표현하면 암컷이구나. 수컷이고 암컷이고 얘가 자식 같아. 꼬리 감추고 이러는 거. 그러니까 서열이 이미 딱 돼 있어요. 지나가는 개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아, 이 바다에 이렇게 여행 나오는 건 참 매력 있네. 아우, 시원해.
아, 이 남해 바다는 동해보다 굉장히 따사로운 이유가 햇살도 그렇지만은 바다인데 건너편에 저렇게 섬처럼 육지가 보여요. 남해는 어디 가도 이래. 그래서 호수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이면서도 바다야, 실제로. 바다면서도 망망대해처럼 약간 그런 게 아니라 좀 아기자기하고 따뜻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남해 분들하고 내가 다녀보니까 사람의 품성도 남해에 있는 그 분들하고 전라도 남도 쪽하고 경상남도 쪽 또 울진 그쪽까지 이 물건을 해보면 배송한다고 커피를 마시라고 하는 분들하고 그 가다가 밥 사 먹으라고 10,000원짜리를 이렇게 넣어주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다 남해 분들이야. 나 개인적으로 품성이 최고라고 생각을 해. 남을 배려하는 거, 또 이렇게 생각해 주는 거. 요즘에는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너무 잘해서 아주 깨끗해. 아주 깨끗하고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뭐 관람하는 개념이네, 보니까. 그래서 항구가 이렇게 배들이 오고 가면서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접안을 했다가 또 나가는, 그게 좀 역동감 있지. 저쪽도 그렇고. 그리고 또 이런 공원화처럼 항구를 약간 이렇게 공원화해서 관광지 개념으로 해놓고 뒤에 산하고, 여기 또 물속에 바람개비들이 설치까지 해놨어요. 그게 좀 매력이 있네. 어쨌든 기도 마치면서 가장 귀한 시간을 보내고 있고, 또 어떻게 가야겠다라는 것들, 아, 요런 거 참 좋아. 요 민들레, 또 요 쑥. 이게 산 밑에 가서 민들레하고 쑥을 만나면 좀 캐서 된장 풀어서 쑥국 끓여 먹고 그래요. 이게 나중에 영상으로 쑥 한 주먹, 된장 한 숟갈 반 넣어서 끓이면 그냥 된장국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여기는 저 앞에 낚시하시는 분들 그 매력 있는, 나도 여행객이지만 여행객들이 많이 있어요. 다 여행객끼리 이렇게 그냥 지나가면서 보는 거지, 서로. 그렇게 인연을 관하는 시간을, 일은 그냥 지나가면서 저절로 이렇게 하나씩 뭐랄까, 일을 하러 다니는 게 아니라 다니다가 일은 하나씩 그냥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일한다는 느낌이 안 나요. 그게 정말 특이한 부분인 것 같아요. 하여간 아주 귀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아유, 강아지 봐. 바다 낚시. 낚시하시는 분들 무엇을 미끼로 쓰나, 지렁이를 다나. 나도 낚싯대가 있는데 부부인가 봐. 아, 이렇게 평화로운 풍광은 보기가 좋아. 마음이 따뜻해져. 우리나라가 이만큼 좋아졌어요. 수련이 잘 돼서 앞으로 100년, 200년 이 영역을, 인연을 관하면서 지나갈 수 있다면 인생에 또 다른 차원의 굉장히 매력적인 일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오늘 여수 이게 무슨 항인지 몰라요. 근데 여수에서 자, 영상 마무리. 모든 인연이 건강하고 또 행복한 인연에 이르기를 축원하면서 See you. See you next time.